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신인 경찰에 비공개 출석 요청 당당하다며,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거짓신인이 경찰에 비공개 출석을 요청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사가 오늘 뉴시스에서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뉴스원입니다. 네, 뉴스원에서 보도를 했는데, 이 교주 측은, 네, 이 땡땡땡이 측은 지금 유튜브에서 이자의 이름을 적기만 해도 유튜브 채널을 삭제시키는 아주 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반드시 이건 조사할 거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경찰과 소환 일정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비공개 출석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은 당당하다라고 외치지 않았습니까? 계속. 그런데 뭐가 무서워가지고 비공개 출석을 합니까? 그 경찰 같은 경우에도 비공개 출석 요청을 받아주면 안 돼요. 이거를 아무리 비공개 출석이 원칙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이자에 대해서는 공익적인 차원에서 공개 출석을 해야 한다. 그리고 본인 당당하다면, 예를 들어서 제가 무슨 뭐 3천억, 뭐 500억 뭐 이런 사건으로 제가 경찰에 출석한다 그러면 나는 언론을 부를 겁니다. 도리어 불러가지고 당당하게 포토라인에 서가지고 모든 게 다 거짓이다, 진실을 밝혀줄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하죠. 당당하다면서 어떻게 비공개 출석을 요청합니까? 그러니까 이자는 앞뒤가 다 다른 자다. 앞에서는 금욕주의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뒤에서는 여성들하고 막 사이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냥 그 추잡한 녹취록이 막 터지지 않았습니까? 응? 앞에서는 계속 자기는 금욕주의자고 뭐 그러면서 어떤 동거설을 주장하는 여성, 그리고 낙태설을 주장하는 여성이 적나라하게 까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를 비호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이 참 대한민국의 큰 비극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자가 무소유다라고 떠들어대면서 지금은 자기 재산 자랑하죠. 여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르지 않습니까? 국민들을 완전히 개돼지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개돼지로. 그러니까 자기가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라는 그 엄청난 거짓말을 해놓고도 얼굴 들고 뻔뻔하게 나오는 거 보세요. 그 얼마나 이게 불쌍한 자인가. 이런 자는 우리 사회에서 완전히 격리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박정희 비선이다, 이병철 양자다 거짓말 해놓고 이것도 비공개로 지금 사실상 반성문이라든지 또 이 뭐 건강상의 자료를 제출했다 그러면 다 공개해야 돼요, 사실. 왜냐하면은 이자는 뭐 만병통치약이다, 불로 우유 떠들어대고, 응? 그러면서 이거 만병통치해 줄 것처럼 그렇게 떠들어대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이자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공개를 해서 제2의 제3의 피해를 막아야죠. 이거 언론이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 그리고 경찰이 뭐 하는 겁니까? 이 논리를 갖다 대야죠. 논리를 갖다 대야 되는. 안 된다. 당신은 지금도 우주만물 창조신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재림예수 미륵불이라고 얘기하면서 심리적 지배를 하고 있지 않느냐. 심리적 지배, 심리적 종속을 유도하고 있지 않느냐. 절대로 안 된다. 그래서 제2, 제3의 피해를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정치인들 소환할 때 어떻게 합니까? 정치인들 공개적으로 소환하지 않습니까? 또 과거에 그 사이비 교주들 소환할 때 보면은 공개적으로 소환하잖아요. 왜? 공익적인 차원에서 제2, 제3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정명석이도 공개적으로 소환됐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이자가 뭔데? 그리고 앞으로 정치권에서는 이자한테 무슨 뭐 언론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당의 명예대표다 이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자는 그 당도 신정정치하겠다. 친히 직접 정치하는, 그러면서 신도들을 심리적으로 지배하는데 이용했던 자고, 뿐만 아니라 이자가 이미 정치권 퇴출된 자 아닙니까? 정치를 이용하는 자를 무슨 당의 명예대표에 이렇게 호칭을 해줘. 이자는 반사회적인 종교의 아주 그냥 거짓 교주일 뿐이다. 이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거짓말쟁이가 재림예수를 외치고 미륵불을 외치고 그러면서 지금 많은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고 반성하지 않잖아요. 본인이 이번에도 대법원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떨어졌으면은 국민 앞에 나서서 죄송합니다. 제가 이병철 양자, 박정희 비선 이거 떠든 거 정말 이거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병철 유족들 그리고 박정희 유족들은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왜 가만히 있냐라는 거야. 이거 사자 명예훼손으로 빨리 고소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냥 두니까 계속 이런 범죄가 계속 일어나는 거야. 이자가 이제는 또 뭐 불로 약수다 해가지고 막 떠들어대죠. 앞으로 얼마나 많은 문제를 일으킬 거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찰 같은 경우에는 비공개 출석 요청을 했다 할지라도 논리적으로 들이대야 돼요. 논리적으로 들이대고 언론에다가 이자에 대해서는 공개적으로 이거 소환하고 공개적으로 수사하고 지금 강제 지금 수사에 돌입했으면은 이자에 대해서는 아주 명백하게 밝힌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 뭐하냐는 대통령. 이렇게 언론 방송이 떠들어댔으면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이 제2, 제3의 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라. 그리고 또 검찰총장도 나서고 경찰총장도 나서야 되는데 이게 뭐하냐라는 거예요. 제가 대통령이었으면은 이 사건에 제2, 제3의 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선량한 국민들을 심리적으로 지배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이거는 그야말로 종교 범죄로 규정하고 강력하게 처벌해라 해가지고 완전히 이거는 뿌리를 뽑아놔야 됩니다. 선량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피해를 보는 거예요. 북한 보세요. 북한. 북한 김일성이가 신정정치, 이자도 신정정치 한다고 떠들어댔죠. 신정정치 해가지고 본인을 아바이 수령으로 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지금 전 세계에서 다른 나라로 이민도 못 가고 국제결혼도 못 하고 다른 나라 가서 사업도 못 하고 해외여행도 못 가고 유학도 못 하고 그리고 다른 문화를 접하면은 사형시켜버리고 그게 나라입니까? 이런 거짓신이 얼마나 위험한 자였냐. 이자가 신정정치한다고 만약에 이자가 권력을 잡아가지고 대한민국을 북한처럼 신정정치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대한민국이 북한, 이란처럼 완전히 그냥 인권과 그리고 자유와 이런 것이 없는 아주 참혹한 어두운 세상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유튜브도 보세요. 유튜브도 이자의 이름을 제가 왜 거짓 신이냐고 쓰냐고 기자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예? 근데 얘기했어요. 여기다가 그자 이름을 쓰게 되면 유튜브에 이자들이 신고하게 되면은 유튜브가 채널 삭제에 나서고 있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 아무리 황금만능주의 사회라 해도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기자들도 황당해 하는 거죠. 황당해 하는 거예요. 근데 이자가 뭐 JTBC라든지 MBC라든지 KBS 이런 데는 건들지 못해요. 그냥 자기가 봤을 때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그리고 아주 그냥 춥고 배고프고 그러면서도 진실되고 정의로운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면은 그거를 그냥 닭달같이 득달같이 달려들어가지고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거죠. 이 거짓 신인이 직접 신고했다라는 유튜브에 전달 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는 완전히 이거 비공개 출석 요청 이거 받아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거 국민들이 목소리 내야 돼요. 경기 북부 경찰청장 이거 진짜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동안 수사관 교체하고 경기 북부 경찰청장도 교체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3개월 동안 국민들은 분노의 목소리를 내왔고 계속해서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 신이 이자가 481억 재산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 대선에 3번 나오고, 그래서 뭐 배려해 주는 겁니까? 뭡니까? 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이자 스스로도 비공개 출석을 요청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자가 당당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자가 당당하면은 왜 비공개 출석 요청을 합니까? 절대로 나는 공개적으로 출석해가지고 당당함을 밝히겠다. 언론을 왜 도망다닙니까? 언론에 왜 도망다니고 신도들한테 방송국 전화 오면은 전화 받으면 안 돼 이러면서 그냥 막 그 단속하고 불안에 가득한 얼굴로 왜 그런 행동을 합니까? 그리고 이자가 지금도 매일 유튜브에 등장해가지고 내가 재림 예수다 하면서 심리적 지배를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심리적 종속을 하고 있는 자, 제2, 제3의 피해가 계속 예상이 되는데 이런 자를 비공개 출석 요청을 했다라고 받아준다면 대한민국의 정의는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